꼭꼭꼭꼭꼭꼭꼭꼭꼭꼭. 너 먼저 한 입 먹고, 그 다음에 이쪽에 너는 너 팀대로 먹고. 응. 아, 이쪽에 등이 있어서 안 되겠다. 여기다 두 팀으로 나눠서 먹어라. 아이고, 요거 막내인데, 요거, 요거 막내인데, 저거, 저거 막내인데. 응? 막내인데 잘 먹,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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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등치가 커, 막내가 저거. 응? 응. 아하, 씨. 에, 눈치가 그냥 백단이야. 어? 이게 치, 이게, 이것들이 눈치가 백단이야. 야야야, 이거 먹어. 아유, 씨, 아, 저거, 저거, 씨. 아유, 저거 막내 저거 구경도 못하네, 저거. 막내만 꺼내서 줄까? 응? 그렇, 그렇지? 막내만 꺼내서 줄까? 아유, 씨, 나봐. 막내도 좀 주자. 어? 야, 막내, 막내. 응, 그거 먹어봐. 야, 막내 그거 먹어. 야, 너도 나와봐. 너도 나와봐. 응, 이거 먹어봐. 이거, 이거 좀 먹어. 이거 먹어, 이거, 이거 먹어. 그래. 아이고, 씨, 이거 무녀라도. 야, 너도 이거 먹어봐. 이거. 옳지, 옳지, 옳지. 너도. 옳지, 옳지, 옳지. 야, 야, 이러면 먹을 거 아니야. 응. 옳지, 옳지, 옳지. 응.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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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뭐, 야, 이거 먹는 척, 먹는 척. 옳지. 먹어, 이거.
옳지, 옳지. 아이고, 잘 먹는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잘 먹는다. 아이고, 잘 먹는다. 아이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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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이고, 그래, 그래. 바로 그거야. 아이고, 잘 먹는다. 아이고, 잘 먹는다. 씨. 그래, 그거야, 그거. 아이고, 야야. 어, 먹어. 옳지. 아이고, 아이고, 잘 먹네. 아이고, 잘 먹네. 어. 아이고, 잘 먹는다. 아이고, 잘 먹는다. 씨. 어, 그래, 그래. 먹어. 먹어, 먹어. 어, 먹어. 옳지. 옳지. 응. 응. 어, 얘도 먹긴 먹었다. 또 똥 싼 거 보니까. 어? 먹긴 먹었어. 어? 물도 찾아 먹었네. 저 물똥이네, 저거. 응? 이거 물똥이야. 야, 그래. 먹어. 옳지. 어. 아, 이거 막내, 이거. 이거, 이거. 어? 막내가 커. 막내가 더 커. 이 막내가. 어? 이 막내가 더 크다고, 얘가. 얘가 제일 마지막 막내인데. 응? 다른 놈들보다 더 커. 야, 야. 먹어, 이거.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아유, 저거, 씨, 씨, 저 휴지 먹었어, 방금. 아이, 자식. 아이, 다 먹냐. 이거 먹어, 이거. 야, 이거 먹어, 이거. 그래. 그래. 옳지, 옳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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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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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잘 먹는다. 씨. 아이고, 잘 먹는다. 아이고, 잘 먹는다. 아이고, 이쁘다. 씨. 아이고, 이뻐. 응. 아이고, 이쁘다. 어. 많이 먹었지? 이제 춥지? 삐약삐약거리는 거 춥다는 거야. 응? 이제 춥다는 거야. 저 춥다는 거야. 이거 다 넣어줘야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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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이, 막판에 잘 먹네, 이거. 응? 막판에 잘 먹어. 막판에 잘 먹는다고. 응? 아이, 이쁜 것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참, 이제 먹을 줄 아네, 이제. 아이고, 먹을 줄 알아, 이제. 아이고, 아이고. 씨, 귀여운 것들. 아이고, 씨, 안 뺏기려고 입에서. 우와, 저거 큰 거를 혼자서. 아이고, 씨, 안 뺏기려고. 아이고, 씨, 난리 났다, 저거. 이거 추운 거야, 이거. 이거 추운 거야. 그래, 그래. 야, 내려줬어. 야, 너도, 너도 추운 거야. 응. 야, 요거, 요거, 씨. 아이고, 생겼어, 씨. 아이고. 어머, 또 먹네. 또 먹어. 이 굶주렸구만, 이거. 응? 굶주렸어. 아이고, 씨. 아이고, 굶주렸나 보다, 이거. 응? 이거 제일 쬐깐하네, 이거. 아이고, 씨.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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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 이거 봐. 어, 그래, 그래, 그래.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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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응?
여기도 잘 먹고 있지. 응? 얘 다 먹었니? 갈까? 그래. 응, 내렸어. 특별관리 했지, 특별관리. 자, 여기 있다. 먹어라. 조립식 식구요. 조립식 식구. 어? 이, 삼 일 간격으로 막 두 개씩 넣거든. 나이가 다 형제들이야. 따로따로.